몰래 잠입한 스파이를 찾아내라.
딴 거 없어.
아,
그 누구도 믿지 말도록.
뭔가 미션 해야 돼.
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와, 이건 스파이를 해야 재밌는데.
<laughs> 모르겠어.
왜요?
어,
아, 여기 아니.
야, 너무
어,
뭐야?
티났는데?
죽었어.
야, 너무 티나. 성우 개 못해.
아니, 나 진짜 억울해. 아니, 진짜 억울해. 나 회의실에 있다가 창고 가서 미션하고 있었다니까?
네, 뭔 소리야.
바보.
개 못해.
아,
오.
헌병.
아, 맞아. 헌병도 있는데.
몰래 잠입한 스파이를 찾아내라. 그 누구도 믿지 말도록.
아, 나 또.
어,
음.
응, 그런 거 하면 돼.
느낌표에 E 누르면 돼.
응,
어떻게 저 폭발 막아야 되는데?
나 하는 중.
서버실 가야 돼, 이거.
내가 하고 있어.
가는 중.
가서 그 비밀번호 뭐 쳐야 돼. 이거 아닌데.
어, 나 봤는데? 어, 나 봤어.
이걸 몰랐다니.
아,
쟤 죽였어?
몰랐어, 있는지.
이거 침착한.
죽어! 죽어!
나 연기했어.
<laughs> 연기했어?
서버실에서 내가 하는 중이라고 거짓말했단 말이야.
몰래 잠입한 스파이를 찾아내라.
아,
그 누구도 믿지 말도록.
아,
나 왜 안 걸려?
내 말이.
우리 탱크실 어디야?
난 일단 창고 정리해야 돼.
했어? 아니, 얘들아, 이걸 해야지.
음흠.
어, 했어? 잘했어.
오,
어? 여기 누구 죽었어.
어디?
여기 사람 죽었어.
어디?
아, 여기 어디지?
뭐야, 두 명 죽어있는데?
어? 난 쟤밖에 못 봤는데? 소개팅녀밖에?
근데 나 5번이랑 6번이랑 같이 있었는데?
왜 나야?
아, 맞나 봐.
아니,
난 너 한 번도 못 봤어. 난 4번.
어이없어.
5번은 절대 아니야.
맞아, 5번은 아니야. 그리고 좀 전에 나랑 성우랑 5번이랑 같이 있었단 말이야.
뭘 5번이 아니야.
회의실에.
같이 쓰다고 셋이서?
응!
<laughs>
아, 나 창고
너 어디서 왔는데? 그쪽이야.
민속촌에 있다가
그쪽 가는 길에서 내가 본 거야.
주요 갔다가 삼보급 갔다가 창고.
그래, 창고 가는 길에.
아, 4번 말 너무 많다.
네가 말 더 많아.
죽이자.
이거,
6번이야.
아니야. 아니, 내가 좀 전에 걸렸는데 또 걸렸겠냐고.
6번이야. 뛰어왔다며. 수상해.
뭐가 수상해.
그래, 내가 스킵할게.
그럼 뛰어다니지. 어? 너 죽었다.
아!
<laughs>
어, 너 아니야?
아,
야, 이거.
연기 지리네.
여기 지리네, 이거.
아,
아이, 씨발.
아.
아, 왜?
죽여, 죽여, 빨리 죽여.
다음에 스파이더맨 너부터 죽일 거야.
나를 의심해?
어.
응.
가람이가 컴퓨터 사줬어요?
응.
혹시 한 판 해보러 가도 될까요, 집에?
아니, 뭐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돌아다니면서 여기 방 가가지고 미션 하는 거야.
이거 사용하기는 뭐야? 사용하기는 뭐야?
스파이면은 사람 죽이면 돼.
나 지금 기름 채우는 중.
나는 창고 정리했어.
야, 너 좀 귀엽다, 근데, 목소리. 내가 꼬셔도 되냐?
어.
아, 나 죽었어.
오, 야, 너 누구야?
식당으로 가면
야, 너 누구야? 어어,
응?
너였어? 깜찍이?
응.
너 깜찍이라 부를게.
어, 싫어.
지나갔는데?
어?
나, 뭐 깜짝이야.
뭐야? 헐, 진이 죽었어.
시체 어디에요?
육군님이요.
나는 민속촌.
나, 나는 여기 어디냐? 그, 의무실.
난 창고.
6번님 제 앞에서 투명화 쓰고 그냥 지나갔어요.
<laughs> 스파이 맞다.
어, 들켰네? 들켰네? <laughs> 들켰네? 어떻게 알았지?
바보.
나 헌병이거든.
<laughs> 나 처음 해보는 거라서 뭐가 어떻게 하는지 모름.
아, 그거 바로 앞에서 쓰고 지나가면 어떡해요.
아,
미션 하러 다녀.
엄마!
그렇군. 허파본 해체 모션? 이거 어떻게 하나?
이 소리는 누가 죽었다는 소리 같은데.
뭐지? 뭐야? 저 듀오방이었습니다.
나 의무실.
저 삼보방에서 미션 하고 있었어요.
나 듀오방에서, 그, 어디 쪽이지?
누구지? 나 정체 확인할 수 있어.
서버실, 서버실 쪽.
의심 가는 사람.
1번은 누구 한 거예요?
저 1번이요.
1번?
1번, 1번, 1번 아니면 5번. 의심.
뭔 개소리야.
1번 아니면 5번?
나 서버실 했다고. 나 듀오방에서 나 허파본 해체 훈련하게 했다고.
아, 싸우지 마.
어,
아,
어,
이거 진심이다.
어. 아까 나 몰아간 사람 누구죠? 몰아간 사람 말해봐요. 누구예요?
하고,
말 안 하네?
지금 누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나 소개팅 영화 땡겨.
4번? 1번? 누구 확인해주지?
하고 싶은 사람.
4번?
아, 확인, 야, 확인 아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4번?
확인 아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딱 한 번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한 번밖에 안 된다고 하던데?
한 번밖에 안 돼. 나 일단 스킵을 하겠어.
갈아봤니 어떻게.
어, 잠시만, 잠시만.
몰라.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저 1번님 아니에요, 이거?
뭐, 맞아요? 무서운데?
아, 개 무서운데?
우와, 엄마.
놀래라, 씨.
어?
들켰다.
봤잖아.
오, 다 있어요?
누군데?
저 듀오 방에 있었어요.
나 식당.
무슨 교방이야. 봤잖아.
아, 누구였지?
누구야?
1번 아, 1번 아닌,
1번? 내가 확인해줄게.
너무 대놓고 죽였는데.
1번 스파이 아니야.
2번.
3번 아니야?
아, 2번이야?
와, 광진아.
제 앞에서 대놓고 죽였어요.
야, 그 와중에 너 찍는다, 광진이.
진아! 나 헌병인데 왜 나를 찍어?
썩었어. 어?
응, 아, 다 왔는데.
어, 시체 어딘가요?
의무실.
나는 물탱크실이었어.
저 2번님이랑 회의실이었어요.
나랑 누구랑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시체 의무실인데 저 3,
1번,
나
난 혼자
1번님,
5번이랑 있었을걸?
있었어.
1번님은 아까 그 어디 쪽으로 가심? 그 어디냐? 그 외어방 쪽으로.
네, 외어방 쪽으로 가서 회의실에 있었는데 회의실에 2번,
외어방 쪽으로 가서, 그다음 창고에 나랑 4번님이랑 같이 있었어.
저거 봤어요, 그거.
그쵸, 4번님 저랑 같이 있었죠.
네.
나랑 대치 중이었잖아.
네, 맞아요.
그럼 4번, 5번 아니고 1번, 2번 알리바이 있고 3, 7, 8?
무서워가지고. 뭔 소리야?
저랑 5랑, 저랑 5번이랑 3번이랑,
아니, 나랑 대신이 형이랑 같이 있었다고.
아니, 누가, 좀,
나 식당.
그러니까
아니,
난 혼자 있었어, 물탱크실.
5번이랑 3번은 식당이었고,
응, 나도 식당.
그 시체 발견한 사람이 누구야, 일단? 시체 발견한 사람이 누구야? 리포트 부른 사람?
5번, 5번, 5번.
5번님?
제가 이제 식당에서 3번이랑 같이 있다가, 그 뭐야,
5번님이시면. 네.
아까 내 옆에서 춤췄어.
물려가지고 내려가니까
5번.
아, 근데 이거 확답이 없네.
의무실이라고.
그냥 스킵할까요? 님들?
응.
어떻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스킵하자, 일단.
응.
우리 아직 모르니까.
어디야, 길 어디야? 잠깐만. 나 물탱크실 가야겠다니.
아!
놀래라, 씨.
물탱크실 가야 돼.
어? 이거 뭐야?
근데 나 너무 멀어. 엄마.
어,
응. 뭐야?
1번님,
저요?
1번님, 물탱크 저거 20초 남았는데 왜 아직도 안 끄고 계셨습니까?
네. 저거 할 줄 모르는데.
어?
아까 했지 않았나?
에? 에?
한 병 없어?
한번 죽은 거 아니야?
한 병.
죽은 애가 헌병일 수도 있지.
한번 나와봐, 형들.
죽었나 보다.
일단, 우리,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여기서 두 명 잘리면 우리 져.
맞아. 아,
아니, 근데 광진아, 너 물탱크 실였는데 왜 그거 안 했어? 진짜 할 줄 몰라서?
근데 진짜, 아, 근데 진짜 나 믿고 한 번만 2번 한 번 해주면 안 돼?
저 진짜 이거 뭘.
아니, 2번님 나 아까부터 나 자꾸 따라왔음. 내 뒤에서.
아니, 근데 내가 시체를 발견한 게 식당인가 파이널 존방인데, 거기서 5번이 나왔어요.
네.
에?
난 일단 난 2번 투표할게, 형들. 난 내 뒤에 계속 자꾸 붙어 있어가지고. 난 불안하다.
나도 입원했어.
아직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다.
이거 한 명 보내야 돼.
모두 조심하도록.
이러다 스파이가 이겨. 어.
뭐야?
응.
나는 미션 한참
이렇게 끝낼 순 없어. 절대 안 돼.
나갔다.
남았는데.
나 미션 다 했어.
아, 나 믿고 2번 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 진짜.
응.
아니면 어떡해?
아, 아니면 내가 가야지.
아니면 너 가야지.
난 내 뒤에 자꾸 따라오니까 나는 리포트 부르는 거고.
2번?
본서, 나 파이널 전방 있었다니까.
왜 쳐 그래?
뭔 소리야?
아, 얻어걸린 맞네.
미션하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
미션하러 죽이려고 간 게 아니라 미션하러 가는 척한 건데 얻어 걸렸대.
맞네. 맞잖아. 봐봐.
자백했네.
내 말 믿어야지.
응. 그럼 한 명 누구야? 응? 강진아, 나랑 같이 다니자.
네? 네.
가자. 너 미션 뭐 남았는데?
저 3개.
난 다 했어.
다 했어요?
응, 할 거 없어.
그럼 저 따라오세요.
냉. 근데 광진아, 너 웃긴다. 내가 스파이면 어떡하려고 같이 다니지?
서버실 빨리 가. 얘들아.
1번 맞네.
광진아, 바보 아니야? 우와, 웃긴다.
그 와중에 5번 찍었다.
일반 교육생 퇴소.
아니, 내가 스파이면 어떡하려고 같이 다니지?
교육생 승리.
갈아먹는 캐리.
나 진짜 잘했다, 금방.
적을 교란시키고 은밀하게 제압하라.
왜 이래, 4번 나한테? 미션 끼기. 왜, 비켜줘. 응, 너다.
응.
그러다 죽어요. 안 죽으면 아쉽.
어? 이게지?
아,
나이스.
아, 나 듀오방 하고 있는데.
너 왜 이렇게 느리적거려? 난 다 했는데?
네가 빠른가 보지.
그런가?
음.
아직도 해?
다 했어, 다 했어.
깜짝이야, 씨발. 하나만 하면 끝.
나도 하나만 하면 끝. 꼭.
나 다 끝났는데? 미션?
벌써?
뭐 해야 돼, 이제? 형, 나랑 같이 있자. 내 옆에 있을게. 나 뒤 봐줄게, 뒤 봐줄게.
됐어요.
헐, 여기 시체 발견했어.
뭐야. 일단 나랑 4번이랑은 알리바이 없어. 알리바이 있어. 나랑 있었던 사람 누구였지? 왼팔 아니, 왼짤님 아니었나?
아, 맞아요. 저 4번.
네, 나하고 5번은 알리바이가 있음.
저랑 같이. 어, 알리바이 있고.
음,
이러면 1번 아니면 2번인데.
나 내가 발견했는데?
아, 근데 자작극일 수도 있으니까 이게.
아, 헌병 누군데?
한번 근데 그건 말을 해주면은 안 되지 않나?
난 4번. 나 헌병이야.
확인하면 되잖아, 정체.
나 헌병이야.
난 일단 2번 투표할게.
아, 왜? 왜 나야?
저는 일단 스킵할게요.
난 뭔가 일단 자작극이 느낌이 날 것 같아. 난것 같아.
아, 나는 스킵 모르겠어, 아직.
아니, 1번 같아요.
1번 같지?
1번 아니면 2번이야.
1번 혼자 다녔잖아, 1번도.
무조건,
나도 혼자
아니,
무조건 1번 아니면 2번이야.
다니고, 쟤도.
1번이 저 시작하고 나서 계속 쫓아와요.
어.
<laughs> 한 바퀴 다 돌 동안.
아, 너를 쫓아와?
아, 근데 아까부터 그랬어. 아까부터 나도 쫓아왔는데 쫓아였고.
3번 시민이래. 그럼 1번이네. 아, 스키 괜히 눌렀다.
아, 이러면 잠시만. 야, 우리 다 같이 다니자.
긴급히,
아, 1번 누를걸.
되지?
긴급히 하면 되잖아요.
긴급회의 누르면 되지.
아, 난 1번.
1번,
난 뭔가 2번. 변수가 있을 것 같아.
1번 하면,
맞네?
어?
어, 아니야?
봐봐, 이거 2번이네. 2번이네.
2번이다, 2번.
헐, 대박.
헐, 대박.
2번이네.
2번.
2번인데?
정말 맞.
아니지. 니들 중에 속인 애들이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2번, 2번, 2번인 것 같은데.
왜 혼자 다닌다고 의심해?
어, 미션 하고 있었는데.
난 2번 투표할게.
웃긴다, 니들.
잠깐만,
이제 최후의 변론 해봐.
아니라니까? 지금 몰아가는 거 아니야?
4번?
5번이?
4번인가, 설마? 아닌데? 뭔 소리야. 나 계속, 그냥 나 미션 다
5번이 몰아가는 거일 수도 있지.
아니, 난 2번이라 생각해, 나도.
깼어. 난 2번
미션 다 깬 거 어떻게 알아, 내가. 니 컴퓨터 화면 안 봤잖아.
봤어.
나도 2번이라 생각해.
전화번호 줘. 내가 보내줄게. <laughs> 사진으로. 일단
자기,
진짜 아니라니까?
난,
네.
일단 나랑 5번은 같이 댕겼고, 3번은 내가 확인해봤는데 3번은 범인이 아니야. 그럼 2번밖에 없겠죠?
그 2번이 아니면 4번, 5번 중에 있는데, 그, 그러면은,
왜 다 자기들은 아니라고 생각해.
다른 둘은 두 개,
일단, 최후의 변론 해봐.
애교. 아줌마 그냥 죽어요.
아니면 아니다. 맞으면 맞다. 딱.
같이 다녀서?
응.
아,
아줌마 그냥 죽어요.
그냥 죽어.
잘 가, 잘 가.
3번은 아니래.
잘 가.
알고 있었지, 나는.
아!
내가 말했잖아.
까비!
자작극이라고 저거.
아, 다 죽일 수 있었는데.
한 판만 더 하면 안 돼? 나 하고 싶어.
하다 한 번만, 어. 그 한 번만 하자.
왜 따라와?
아싸, 나 미션 하나 남았다.
아, 아, 그, 아, 기계실. 아까 갔다 왔는데.
어, 나 미션 다 했어.
네가 가라, 그러면 기계실.
기계실 내가 갈게. 응.
한 명 죽일 때 됐는데, 스파이가. 스파이가 좀
나 2번 따라다녀야지.
많이 무섭나 보네. 우리가 너무 추리를 잘해서인가?
나 미션 다 했어. 너 미션 해.
아, 다 했어요.
응.
스파이 아니죠?
<laughs> 너 스파이 아니야.
응, 아닌데.
오케이. 우리 미션 빨리 깨자.
두 개 남았어.
난 끝났어.
응. 나도 끝나서 지금 2번 지켜주는 중이야.
어,
나?
한번 해보자. 근데 시간이 너무 지체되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건 맞지.
음.
뭐야? 두 명 죽었어, 우리?
어, 두 명 죽었어?
뭐야?
어?
그러네.
2번은 아니야.
민속촌 깨고 회의실 와서 혹시나 해서 그냥 시간이 끄니까 그냥 회의실에서 그냥 그런 거거든?
음.
일단 4번 형은 나랑 알리바이가 있어. 4번 형은 나랑 같이 다녔거든, 거의.
2번도 확인했어. 왜냐면 저 위에 미션 13개였는데 제가 하고 나서 14개 됐거든.
솔직히 4번이랑 나랑은 아니라고 생각해. 4번은 나랑 같이 다녔거든.
너무 많이 생각해. 우린 죽일 각이 많았었거든.
어, 그래?
4번이랑 나랑 같이 다녔어.
응.
나는 2번 뒤에서 춤췄는데.
두 명을 죽였다고? 그 참 짧은 시간 안에?
누구야?
그것도 그걸 모르는 우리도 참
그러니까
나는 4번 따라다닐래. 왜?
이럴 시간 없을 텐데. 몇 초 만에 쓰러지는지 내기할까?
미션 한 명만 하면 끝나. 응, 물탱크지. 아, 길려 나왔네. 나?
어? 누구지?
뭐야? 왜? 너 나랑 같이 있었잖아.
6번이 5번 죽였어요.
너 나랑 춤췄잖아.
6번 아까 저랑 같이 다녔었는데.
야, 4번인가 보다. 사기기.
아니, 6번.
아니야, 2번이나 4번 해서 안 죽으면 나 죽여.
다른 의미로 진짜 레전드다.
어,
와.
아니야, 4번 이상해.
아니, 2번?
7이야, 너 이상해.
아니, 2번.
누구지?
아니, 내 앞에서 죽였는데?
뭘 죽여.
확실해요?
네.
아니야, 날 믿어봐.
이번에 선택은?
4번 불내.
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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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빠밤빠밤, 빠밤.
선택해주세요. 4번인지 6번인지.
어, 6번 할게요.
빨리, 빨리. 어?
아, 아닌가?
감사합니다.
아닌가?
감사합니다.
아니라고 했잖아, 멍충아.
아니야. 그 사람이 아니야.
실이야.
우와.
연기 지린다.
나 헌병이라고.
긴 했어요.
헌병이야?
어,
한 명이면 한 명 찍어봐.
그럼 3번 찍어봐.
4번 찍었거든? 4번 아니래. 3번이네. 3번 아니면 6번이네. 어느 것을
난 아니야.
저도 아니에요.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아요. 딩동댕 커피잔. 6번.
난 5번.
응. 아, 또.
너 죽었어?
응.
죽었네.
어?
바보들.
3번, 4번 중에 있네?
망해라.
3번이네, 이러면. 나 3번, 이거
망해라. 스파이 이게 내 또.
3번이다, 3번이다.
짜증나.
3번이야? 난 3번 아니다 생각하는데.
저 아니에요. 저 5번이 자작한 것 같아요.
3, 전에 한 번 그러면 헌병이 누군데요? 제가 헌병인데?
죽은 사람 중에 있는 거 아니에요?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바로 확인해달라 해서 제가 확인을 했는데.
저는 5번 할게요.
아, 네. 해보세요. 왼짤형, 나 믿고, 아, 그냥, 나 진짜 나 죽여봐, 한번.
4번을 선택한.
진짜 죽여봐.
스킵했어. 스파이 이긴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대박이다.
Yeah. Don't like asking for help, yeah. Maybe it's an excuse so I don't get close.